네, 그럼 지금부터 부처님 오신 날 점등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회자의 구호에 맞춰서 불, 법, 승 하면 따라하시고 승에 일제히 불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선창하겠습니다. 불, 법, 승!
승!
네, 지금부터 어, 석가모니 정근을 시작으로 해서 주지스님을 선두로 도량 주위를 도는 탑돌이를 진행하겠습니다. 신도님들은 행렬에 맞추어 어, 이 열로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나무 형산 불멸 박수성준 시야 본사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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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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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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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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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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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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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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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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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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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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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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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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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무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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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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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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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무니불 석가 무니불 석가 무니불 석가 무니불 석가 무니불 무니불 석가 무니불 석가 무니불 석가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 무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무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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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무니불 석가모니불 성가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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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성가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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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가 성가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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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가 성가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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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성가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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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가 성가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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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성가무니불 성가무니불 성가 성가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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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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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영무비 세간소유아진견 일체무유여불자 무아일심
항공 시방삼세 재망중중 무진삼보자존 불사자비 허수 후난감 상례소수 공덕해 외양삼처 시로 혼만 시사바세계 남선무주 대동대한민국 전라남도 구례군 아산면 황전리 지리산하 대화엄사 청정수월 홀토령 오나 금차 지그지정성 이민년 부처님 오신 날 전등법회 통참 대중 등 각가 등보채 이민년 부처님 오신 날 연등불사 동봉추 법회 통참 대중 등 엄사사부 대중 등 남녀노소 피구 피구니 삼이 삼이니 행자 청신사 청신녀 동남농녀 태그 탄월 등 각각 등보 호칭 항공. 부처님 오신 날 현등법회 이자년 발원 공덕으로 각기 참선자 허단농로 염물자 삼매행전 강경자 해안동토 학업자 지혜충만 시험자 문안합격 영업자 세수대통 사업자는 사업성취 직무자 수분성취 업자는 우순풍조 농업자는 오고풍수 탐명자 수명장수 병고자 즉득회차 무자자 즉득생남 진급자 진급성취 수영자는 즉득석방 각기 신용소구 소망 의영원 성취 시대 회원호건. 금일 희민년 부처님 오신 날에 전등법회 동참희년 대중은 이자년 발원 공덕으로 임인년 금년 내내 평생 내내 아장무의 소원 성취 속성취 지바하른 연원 항사복회 무량불자 동우화장 장로의 동이보리 대도량 상공헌불보살 항몽체불 대강명 소멸무량 중재량 백등무량 태제 톤성무상 재정가 광도법계 재중생 이보체불 막대지은 세세상의 행구살도 구경원성 살바냐 나무 마하반야 바라 아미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본사화 석가모니불.
네, 근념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교구장 스님께서 잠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참 어, 오랜만에 우리가 화창한 봄날에 또 제가 시범적으로 마스크 벗고 탑돌이 했습니다만 어, 이렇게 어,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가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날이 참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참 오늘 여러분들이 고생하셨고 모든 사부대중이 같이 합심으로 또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했습니다. 어, 우리 보계사 여러분들, 또 어인박배 자모 여러분들, 또 우리 후원에서 또 고생하셨던 후원의 모든 봉사 선재 여러분들, 오늘 지금 참석하지 않고 계시지만 입법공약 준비하신 만사래 여러분들, 또 선원 스님들까지, 또 모든 불자인들께서 다시 이심으로 한 마음으로 부처님 오신 날을 찬탄했습니다. 제가 낮에 잠깐 얘기했습니다만 애민 중생 멸적자, 중생을 이렇게 걱정하는 마음, 또 사랑하는 마음, 자비하는 마음을 부처님이 내셔서 이 땅을 사십오 년 동안 정법을 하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그 특별하게 우리 다 하셨겠습니다만 관욕의 그 작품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빨리 종식하고 평화가 오기를 어느 때보다 간절하게 마음으로 기원했습니다. 또 탑돌이를 통해서 우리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이 불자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평온하고 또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하시기를 늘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선원스님들도 참석하셨는데 선원스님께서도 하한 것 동안에 학철 대우하셔서 많은 중생들에게 큰 가르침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근념하셨고 늘 법체 청안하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네, 오늘 이 의식 어, 탑돌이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은 언제라도 떠나지 마세. 거룩하신 부처님을 항상 모시고 오늘 배운 높은 법문 깊이 새겨서 다음 날 반갑게 한마음 한 뜻으로 부처님의 성전에 다시 만나보세.
성불하십시오. 우리 불보살님의 가피가 늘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